자, 제가 지금부터는 여기 이제 참외하고 수박이 막 이제, 예, 엄청나게 이제 세력이 세수가 넓어지기 지금 커지기 시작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한번 덩굴 터널식으로 어떻게 해볼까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될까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한번 네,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고, 고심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아이디어를 발휘해 가지고 이것을 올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줄을 당겨 가지고 이쪽으로 유인을 해 가지고 하는 방법이 제일 간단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네, 그냥 말뚝을 박아서 그냥 저쪽에다가 그냥 줄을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렇게 해서 얘네를 이렇게 유인을 하는 방법이 제일 현실적인 방법인 것 같고, 네, 원래는 터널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식으로 하고 싶었는데, 네. 자, 수박은 이제 아들 순에서 어, 몇 마디에서 이게 적심을 한 건지 제가 지금 계산이 안 돼가지고, 네, 한 열세 마디에서 적심을 하면 이제 거기서 음, 몇 번째 마디에서 열매가 달리는지 그걸 밑으로는 좀 따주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수박을 하나에 하나씩 달는 걸로 해가지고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거는 정확한 거는 제가 또 할 때마다 헷갈립니다. 저도. <laughs> 야, 이거 물이 이거 낮에는 이렇게 가물어 가지고 얘네들이 진짜 이렇게 아까는 좀 싱싱해 보이는데 저녁 때는 또 이렇게 가물어 가지고 또, 예? 자, 이 차, 참외는 어쨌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아들 순을 세 개만 남겨놓고 지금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데, 네, 아들 순이 이제 일곱 장, 여덟 장에서 이파리가 거기서 이제 적심을 해주고, 얘는 또 손자순에서 또 참외가 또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길러야 되기 때문에, 예, 적심을 하고 나서 이제 계속 바닥에다가 이렇게 심게 되면은 노균병이 걸리니까, 예, 그걸로부터 이제 또, 또 이렇게 참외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네, 터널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키우는 게 좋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그런 식으로 방향을 한번 진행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갑자기 까치들이 뭐지? 지붕에서 무슨 쥐새끼가 움직이는 소리가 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보니까 까치가 지금 왔다가 날 확 화들짝 날라갔네요. 자, 이렇게 무더울 때 보면은 말벌 둥지 같은 데가 이런 데 또 있어요. 항상 잘 보시고 벌들이 이런 데다 둥지를 틀더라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자, 어쨌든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